추석인 오늘 누군가는 떠난 가족을 찾아 조용히 마음을 전했고 누군가는 오랜만에 한복을 차려입고 웃음을 나눴습니다. 서로 다른 자리에서 하루를 보냈지만 그 마음엔 모두 함께 기억하고 함께 나누는 명절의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의 표정 이주연 기자입니다.
장모님 오랜만에 찾아뵙겠습니다. 많이 잡수세요.
가족들은 고기와 과일을 정성스레 올리고 절을 올립니다. 묘비 주변에 자란 잡초를 하나씩 뽑아내며 자리도 단정히 정리합니다.
저희 외할머니 하면 저는 이제 항상 생각나는 게 빈대떡이 생각이 나요. 저희가 이제 어렸을 때 이제 바나나 구하는 게 되게 힘들었는데 할아버지가 항상 저 시장에서 바나나 사주셨던 기억.
세대를 이어 찾아온 가족에게 명절은 그리움을 확인하는 날입니다. 봉안원에서도 추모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니를 떠올리며 부부는 음료수와 과일을 올리고 짧은 인사를 건넵니다.
엄마 자주 못, 못 와서 미안해요. 한 잔 잡수고 딱 편히 계셔요.
명절이면 잊지 않고 이곳을 찾는 이들은 잠시라도 떠난 이를 향한 마음을 전하며 묵념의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한편 전주 한옥마을을 찾은 시민들은 한복을 입고 골목을 거닐며 사진을 찍거나 명절의 여유를 즐깁니다. 빗방울이 간간이 떨어졌지만 거리마다 웃음소리와 사진 촬영 소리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네, 좋죠. 평상시에 그냥 일상적 있다가 조금 이렇게 같이 다니면서 얘기도 하고 농담도 하고 차에서 웃으면서.
긴 연휴 추석 당일인 오늘부터 본격적인 귀경길이 시작됐습니다. 오후 들어 주요 도로 곳곳에서는 귀가 차량이 늘면서 정체가 길어졌고 내일 새벽 한 시에서 두 시 사이 정체가 풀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석 당일인 오늘 밤 보름달이 뜨겠지만 구름에 가려 보기는 어렵겠고 내일까지 비가 이어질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주연입니다.